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간절기실 일구팔육 번 보라색하고 여러가지 모헤어를 섞어서 뜬 거를 보여드릴게요. 오 밀리미터로 떴습니다. 이 부분은 그러니까 일구팔육 번 간절기실 한 가닥하고 장미 자주색 모헤어 있잖아요. 그거 두 볼하고 같이 해서 오 밀리미터로 떴는데 뭐 오 밀리미터에서 오 점 오 밀리미터까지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부분은 검정색 모헤어 두 볼하고 예, 간절기실 한 볼하고 마찬가지로 오 밀리미터로 떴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예, 여기까지는 이제 보라색 실, 보라색 모헤어 있잖아요. 그거 한 가닥하고 섞어서 이 부분을 떴는데 약간 이제 성근 느낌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뭐 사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모헤어를 두 가닥 섞었을 때 하고 하나 섞었을 때 하고 촘촘한 정도가 좀 보이시죠? 다르게 보이시죠? 그래서 한 가닥 섞었을 때는 이렇게 약간 성글게 나옵니다. 근데 보라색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좀 밝은 게 좋으시면 예, 요런 밝은 톤하고 같이 섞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요 부분은 약간 톤이 다르죠. 얘는 완전 보라색이고 얘는 모카빛이 들어간 뭐 가지색, 예, 그런 계열인데 일구구육 번입니다. 아, 일구구사 번이요. 얘는 다섯 볼 남았는데 예, 요렇게 같이 떠봤어요. 여기에는 모헤어 두 가닥 들어가서 이제 오 밀리미터로 떴는데 좀 많이 촘촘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보라색은 키드 모헤어 종류라서 털이 길기 때문에 다른 거에 비해서 아무래도 키드 모헤어 종류는 좀 더 굵은 바늘 써야 되거든요. 그래서 한 육 밀리미터 정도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간절기실 하나하고 키드 모헤어 종류 모헤어 두 가닥을 섞는다고 하면 예, 육 밀리미터 이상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좀 더 이제 밝은 톤을 원하시면 이렇게 아이보리 계열하고 같이 뜨시면 됩니다. 예, 요거는 이일일일 번하고 이공육칠 번하고 같이 오 밀리미터로 떴습니다.
그리고 여기는 살구 베이지 있잖아요. 이것도 은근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 부분 빼놓고는 다 보라색으로 뜬 거예요. 예, 이 부분도 저는 개인적으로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사진이나 영상에서는 모헤어 같은 경우 이제 털이잖아요. 그것 때문에 좀 거칠게도 보이고 색상이 정확하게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어떤 분위기나 그런 게 표현되는 게 예, 실제하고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근데 실제로 보면 그냥 모헤어는 어디에 섞어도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웬만하면 그냥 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. 단지 이제 좀 진한 분위기가 좋으면 예, 이쪽 이렇게 좀 진한 거를 섞는 거고, 밝은 분위기가 좋으면 이렇게 밝은색 톤을 다 섞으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라색에 아이보리나 연보라색이나 살구 베이지나 다 잘 어울립니다. 실제로 보면 다 잘 어울리는 편이라서 예, 어떤 분위기를 원하는지에 따라서 섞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